음. 아유, 지겨워 이러겠지. 짜긴 뭐가 짜. 짜 여모님. 물좀 먹어. 짜다니까. 물좀 먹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. 짠거안 좋은데. 엄마, 이거 뭐예요? 감자인가? 고구마 먹어봐. 고구마 먹이 뭐야? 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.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니. 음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아니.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. 호박 구... 고구마요. 그래 호구. 마 아니 <웃음> 호구마요. <웃음> 호박 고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. 미할망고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? <laughs>